장애인 학대 예방과 피해자 지원을 위해 만들어진 장애인 권익옹호기관. 이곳에서 근무하던 50대 조사관은 지적장애 여학생 등 3명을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KBS의 단독 연속보도 이후 후속 과제를 논의하는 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고 국정감사에서도 제도적 허점에 대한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장애인 권익옹호기관 종사자에게 장애인 학대와 장애인 대상 범죄에 대한 신고 의무를 부여하는 장애인 복지법 개정안도 발의될 예정입니다. 국회에서는 긴급보호가 필요한 피해장애인 쉼터 인력을 충원하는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기자회견도 이어졌고 보건복지부는 피해장애인 쉼터 지원을 위해 내년도 예산 3억 9천여만 원을 추가 편성했습니다. 제주도는 기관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운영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하지만 현장 인력이 부족해 2인 1조 규정이 지켜지지 않았던 상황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관련 예산 지원이 필수적인 이유입니다. 한편 법원은 가해 조사관이 장애인을 보호해야 할 지위에 있음에도 피해자들을 상대로 범행을 저질러 죄책이 무겁다며 징역 10년을 선고했고 검찰과 조사관 양측 모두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